끊임없는 여행.
기대해줘.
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.
반딧불이 사이코 가동!
끝나지 않아. 천천히 하자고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꿈은 이루어진다고.
기폭!
심신은 깨끗이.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반딧 모든 게
불타버릴 때까지! 살기 위해 싸운다! 밤바다를 불태우리!
본질은 한결같지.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살기 위해 싸운다!
분위기가
합동 공연 시작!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건 단순한 밤바다를 불태우리! 살기 위해 싸운다!
화내지 말자. 취해보세요. 심신은 깨끗이.
밤바다를 불태우리!